들어섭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경주로 천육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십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바람의 전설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 칠 번 선샤인 알파, 안쪽에서는 이 번 하이섹시와 바깥쪽 오 번 헬로비너스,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그룹, 바깥쪽 십 번 인더백이 바깥쪽에서 오 위권입니다. 선두 사 번 바람의 전설과 거리차 좁혀나가는 바깥쪽 이 번 하이섹시와 오 번 헬로비너스, 바깥쪽 오 번 헬로비너스와 안쪽에 이 번 하이섹시, 사 번 바람의 전설 세 마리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선샤인 알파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인 사 번 바람의 전설 조상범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고 이제 삼 코너 진입 앞두고 있습니다. 이 위권 유지하고 있는 이 번 하이섹시, 연이은 준우승에 이어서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선샤인 알파, 안쪽에 오 번 헬로비너스와 함께 삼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바람의 전설 거리차 삼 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리면서 이 번 하이섹시가 이 위권으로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바람의 전설 거리차 오 마신 이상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 하이섹시와 바깥쪽 칠 번 선샤인 알파, 안쪽에서는 육 번 트리플 영광이 안쪽에서 사 위권, 그 뒤쪽 십 번 인더백이 바깥쪽에서 오 위권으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선두는 사 번 바람의 전설 안쪽에 있습니다. 이 번 하이섹시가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사 번 바람의 전설과 이 위권에서 안쪽에 사 번 바람의 전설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이 번 하이섹시입니다. 이 위권에서 안쪽 사 번 바람의 전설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이 번 하이섹시가 바깥쪽에서 거리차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사 번 바람의 전설, 그러나 바깥쪽에 있던 이 번 하이섹시가 선두 뺏어내고 있습니다. 이 번 하이섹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번 하이섹시 선두에 이 위권의 사 번 바람의 전설, 그 뒤를 구 번 트리플 파티까지 이 번, 사 번, 구 번 결국 선두를 뺏어냈습니다. 이 번 하이섹시, 사 번 바람의 전설 빠른 출발을 보였고 중반까지 선두 유지했던 사 번 바람의 전설, 직선주로에서 바깥쪽에 있던 이 번 하이섹시의 선두를 내주고 말았습니다. 사 번 바람의 전설, 이 번 하이섹시, 삼 위권의 구 번 트리플 파티까지.